자, 안녕하세요. 불타티비입니다. 이번에는 어, 아실 분들은 아실 테고 또 똑같이 아직도 예, 모르시는 분들은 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수련의 숲을 어, 여기 시간이 하루에 한 시간 정도 주어지는데요. 예, 수련의 숲 혼자서 일, 이, 삼, 사, 오 층까지 퀘스트를 다 깨기 위해서는 예, 시간이 부족합니다. 예, 보통 이거 백오십 마리씩 각 층당 백오십 마리씩 세 번의 퀘스트를 깨야 되는데요. 그러면 일 층 같은 경우는 총 사백오십 마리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층도 똑같이 또 사백오십 마리. 그러면 이게 각 퀘스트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퀘스트 창에 일 퀘스트라 그래서 수련의 숲 일 층 토벌 백오십 마리, 이 층 백오십 마리, 삼 층 백오십 마리. 그럼 각 층당 사백오십 마리씩 잡아야 돼요. 그럼 삼 층도 사백오십 마리, 사 층도 똑같이 사백오십 마리, 그러면 오 층도 똑같이 사백오십 마리입니다. 육 층은 이제 스펙이 예, 공방명이 상당히 높아야 돼요. 일 티어 방어구랑 다 있어야 육 층을 돌 수 있기 때문에 오 층까지는 요즘 다 무난하게 돌아갑니다. 그러면 이제 파티를 구하셔서 예, 여기 오셔서 일, 이, 삼, 사, 오 층을 돌, 도시면서 퀘스트를 깨고 일 퀘스트를 깨면 이제 상자를 줍니다. 그 상자에서 어, 성장의 원천이라든지 혹은 파피루스라든지 이런 재료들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파피루스, 그 다음에 성장 지혜 원천, 지혜 원천도 나오고, 예, 성장의 원천도 나옵니다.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여기 이렇게 제작을 눌러보시면 이제 자기 자신의 클래스에 맞는, 자신의 클래스, 저는 창입니다. 창이면 이렇게 자신의 클래스에 맞는 이런 기술서, 스킬 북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이런 성장의 원천, 모리온이 많이 들어가는데, 모리온 같은 경우는 번영의 땅에서 구하시면 되고, 성장의 원천은 이렇게 수련수를 매일 열심히 하시면 이런 스킬 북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성장의 원천을 하나에 삼백 다이아인데 오십 개, 예, 만 오천 다이아 주고 사기에는 핵가금러가 아닌 이상은 솔직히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저희 같이 이렇게 가성비로 게임 하시는 분들, 게임을 소소하게 즐기시는 분들, 예, 이런 분들은 이렇게 수련의 숲을 파티로 다섯 명이서 구하시, 다섯 명이서 파티로 오시면 생-, 금방 깹니다. 한 시간도 안 걸려요. 한 삼십 분, 빠르면 삼십 분, 늦어도 사십 분 안에 예, 오 층까지 다 깰 수 있으니까, 아, 오 층까지 깨면 더 걸리겠네요. 오 층까지 깨면 한 오십 분? 오십 분이면은 다 깹니다. 그러면 이제 많은 재료들을 돈 주고 사는, 다이아를 많이 주고 사야 되는 재료들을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아직도 수련의 숲 혼자 다니시는 분들, 혹은 수련의 숲 고층에서 하시는 분들, 예, 여기 오셔서 파티로 재료, 예, 수급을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예, 모르시는 분들은, 예, 방송 오셔서 물어보세요. 예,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아직도 보옥 보옥 못 만들어서 힘드신 분들 많잖아요. 아, 제발 보옥 좀 만들어주세요. 전체 창에 어, 오십 다이아 드릴게요. 사십, 삼십 다이아 드릴게요. 힘들게 만들지 마세요. 여기 불타TV 방송 매일 하니까 오셔서 저기 뭐야 채팅창에 어 저 보옥 십일 원에 올렸어요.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보옥도 만들어 드리니까 많이 놀러와 주세요. 자, 그러면 불타티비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